서면에서도 지금 1시부터 집회가 하고 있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도 많이 가신 것 같고, 자, 어제 지나가면서 보니까 매일 서면으로 모여라 이래놨더라고. 누가? 정의당이. 윤석열 파면 매일매일 서면으로 모여라 이래놨더라고요. 태화백화점 입구에서는 매일매일 좌빨들이, 민노총들이 지금 윤석열 파면을 위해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이렇게 느슨해 갖고는 안 됩니다. 정말 우리 이렇게 느슨해 갖고는 안 됩니다. 물론 날씨가 좋으니까 봄놀이 가는 것도 좋습니다. 대한민국이 바로 세워지면 봄놀이는 언제든지 갈 수 있지요. 가을 단풍놀이도 언제든지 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나라가 공산화되고 나면은 봄놀이가 있습니까? 단풍놀이가 있습니까? 아, 정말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네, 행진할 때, 나중에 행진할 때 절대로 누가 와서 시비 걸더라도 시비에 말리지 마세요. 절대로 몸싸움 하면 안 됩니다. 그걸 당부드립니다. 자, 질서 유지 모자 다 나눠주시고, 오늘 질서 유지 모자 쓰신 분이 두 분밖에 안 계시네요. 안상준 선생님, 김수현 선생님, 질서 유지 모자 어디 있는가 그거 보시고 질서 유지 모자 좀 다 나눠주시고, 행진할 때 질서 유지 모자 쓰신 분은 차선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방명록이 다 쓰셨습니까? 오늘 처음 오신 분은 방명록 꼭 적어주세요. 요 앞을 안 다니셔야 유튜브 동영상이 깨끗하게 나옵니다. 요 앞을 지나다니지 않도록 해주세요. 웬만하면은 요 위에 무대 위에도 안 올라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구호는 힘차게 두 번 외치겠습니다. 자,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피켓 들면서 외쳐주세요. 내란 수괴 이재명을 구속하라! 구속하라, 구속하라. 두 번 힘차게. 내란 수괴 이재명을 구속하라! 제가 구속하라 하고 듣고 나서 구속하라, 구속하라 두 번 했어요. 내란 수괴 이재명을 구속하라! 내란 수괴 이재명을 구속하라! 나중에 행진할 때 우리가 좀 약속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
윤석열 하면은 대통령, 우리는 그대로 이어서 그렇죠? 대통령 하면은 윤석열, 그 다음에 부정선거 하면은 검증하라를 우리가 답변을 하자고요. 행진할 때 따라하는 것보다도 그 뒷부분을 우리가 답변을 하자고요. 한번 해볼까요? 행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윤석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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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정선거 검증하라. 부정선거, 부정선거, 민주당은 해산하라. 이런다. 민주당은, 민주당은, 네, 그렇게 하면서 행진해가보자. 자, 이제 집회 시작하겠습니다. 제38회.